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9호선 삼성중앙역 도보 5분, 7호선 청담역 도보 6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삼성로, 학동로, 보은사로에서 대중교통 이용 및 차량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본 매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의 건물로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, 지상 5층은 주택이지만 명도 협의가 가능하고 2015년에 준공되어 내외관 컨디션이 깔끔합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삼성동 일대는 대기업을 비롯한 외국계 기업, 중소형 오피스가 밀집한 업무시설 밀집 지역으로 비즈니스 인프라가 발달되었고 주거지와 상업지구가 혼재한 복합상권입니다. 본 매물 인근에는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하여 배후세대가 탄탄하고 주변 환경이 깔끔하며 삼성역 일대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 C노선 및 A노선 개통, 영동대로 지하화 등 다양한 개발 호재의 수혜 지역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삼성중앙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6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면적은 약 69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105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